이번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이 성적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근데 경기 끝나고 여러 매체에서 올라오는 컨텐츠나 이런 걸 보면 선수들한테 되게 비관적인 것 같아요. 뭐 나오는 기사나 아니면 뭐, 뭐 매체들에서 나오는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 일본은 이십일 세 이하, 우리는 이십삼 세 이하. 그래서 아, 일본 대표팀한테 이제 우리는 안 돼. 일본 선수들이 더 잘해. 기술적으로도 뛰어나고 투쟁심도 일본이 심지어 뛰어나. 어, 한국 선수들의 평균적인 실력이 일본보다 이젠 안 되더라 라고 막 이런 내용들이 쏟아지는데, 선수들한테 그걸 비난이 갈 만한 이번 대회가 아니었거든요. 이번 대회는 감독과 협회의 문제가 훨씬 더 컸던 대회예요. 일본에서 뛰는 선수들이 지금 제이리그의 주전, 주전으로 뛰는 선수들이 있죠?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 중에. 우리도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들 중에 K리그에서 주전에 뛰는 선수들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강인이나 홍현석이나 유럽 무대에서 뛰는 선수들도 있어요. 객관적인 전력만 보면요, 우리가 더 좋았던 대회예요. 일본보다 뭐 우리가 전력이 나쁘거나 그랬던 대회가 절대 아닙니다. 뭐가 문제였느냐? 감독이 문제고요. 협회가 이번 대회를 준비를 제대로 못한 게 그게 더 커요. 뭐 일단 첫 번째는 어떤 축구를 원하는지도 일단은 안 보였죠. 어떤 축구를 원하는지 안 보이는 것도 최악인데, 거기서도 최악은 이 선수의 특성을 제대로 모르고 이 선수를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는 게 더 최악이잖아요. 예를 들면 손흥민을 윙백으로 쓴다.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니면 그 누누 감독 때 보시면 누누 감독이 케인을 왼쪽 측면 공격수로 썼었던 그런 경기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선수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그런 좀 어처구니가 없는 전술들이 나왔죠. 저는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건데, 정상빈 선수의 이십삼 세 이하 월드컵 첫 번째 경기 말레이시아전 히트맵입니다. 정상빈을 왼쪽 측면 공격수로 썼어요. 정상빈 선수는 근데 K리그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정상빈 선수는 윙어가 아니거든요. 측면 공격수랑 전혀 달라요. 조금 더 중앙 지역에서 세컨드 스트라이커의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정상빈을 왼쪽 측면 공격수로 썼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거는 태국전이거든요. 조별리그 삼 차전. 태국전 보면 정상빈을 이번에는 오른쪽 윙어에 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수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되는 선수 배치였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그 결승전에 선발 출전했던 최전방 공격수 박정인 선수에 대한 또 비판들이 많았죠? 보시는 분들이 아, 뭐 이렇게 스피드가 빠른 것 같지도 않고 뭐 롱볼을 잘 받아주는 것도 아니고 뭐야? 라고 하셨는데 박정인 선수 원톱에서 뛰는 선수 아닙니다. 박정인 선수도 세컨드 스트라이커에서 뛰는 선수 혹은 좌우 측면에서 뛰는 선수예요. 그래서 박정인 선수도 원톱으로 뛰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박정인을 원톱으로 쓰니까 이 선수가 자신의 장점이 이게 아닌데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역할을 못 맡으니까 또 계속 부진에 빠지고, 가장 중요했던 건 우리의 선수 배치. 특히나 일본전에 우리가 이상했던 선수 배치가 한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박정인을 원톱으로 쓴 거. 세컨드 스트라이커나 좌우 윙어, 윙어에서 뛰는 선수인데 원톱으로 쓴 거. 첫 번째 이상한 점. 두 번째, 오른쪽 김태환. 김태환 선수는 원래 풀백이고 상황에 따라서는 윙어도 그냥 볼 수 있는 선수. 요 정도인데 김태환을 측면 공격수로 나와, 나오게 했어요. 근데 김태환 대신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이 우리 벤치 자원들에 많았죠. 어, 조영욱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선수가 있었죠. 그런데 김태환을 오른쪽 윙어로 배치시킨 거, 이것도 문제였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중원 라인. 중원 라인이 가장 문제죠. 이강인, 홍현석, 고재현 이렇게 배치했는데 이강인은 공격형 미드필더니까 어, 맞, 그렇다 쳐. 밑에 있는 홍현석 공격적인 선수입니다. 밑에 놨고, 고재현, 이 고재현 선수는 대구에서 공격수로 뛰는 선수예요. 어릴 때는 중앙 미드필더도 봤었는데 대구에서 가장 잘하는 역할이 측면 공격수 혹은 세컨드 스트라이커, 이런 공격수거든요. 공격수를 요 중미에 놨어요. 그러니까 공격수 고재현, 그리고 거의 공미에 가까운 홍현석, 공미 이강인, 이 세 명을 여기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원 싸움이 될 리가 있나? 그래서 뭐 일본 선수들이 야 진짜 역시 기술이 너무 좋아, 아, 우리 한국 선수들보다 기술이 너무 뛰어나 했는데, 아니 벌써 이 중원에 공격적인 선수들 데려다 놓고 수비를 해라 하니까 중원에서 중원 싸움 하나도 안 되고, 그러니까 공간이 많이 나니까 일본 선수들은 자신의 기술을 펼칠 만한 기회들이 더 많죠. 그래서 전반전 끝나자마자 권혁규 수비형 미드필더 바로 투입했죠. 그거는 이미 전반전에 아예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황선홍 감독도, 감독도 이제 인터뷰에서 인정을 했지만 선수 위치 자체를 잘못 놨고 선수들의 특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최악의 선발 라인업이다. 이거는 감독의 전적인 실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에 참여했던 선수들 중에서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준우승 멤버들이 아주 많아요. 고재현부터 이강인도 있고 오세훈도 있고 그런 선수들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근데 그때 우리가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대박, 미쳤다, 이 세대 최고의 재능 세대다 그랬어요. <laughs> 근데 지금 와서는 아 이거 일본 이십일 세 이하한테도 안 되겠는걸? 그게 말이 되는 소릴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강인 선수 얘기 또 많이들 하시죠? 일본전도 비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강인의 이번 대회 스탯입니다. 패스 백칠십사 번 했고요. 백오십삼 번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패스 성공률이 팔십칠 점 구 퍼센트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죠? 그리고 롱패스 보세요. 롱패스가 팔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롱패스 성공률이 이렇게 높은 선수가 없어요. 이 뭐 패스 성공률이 높다고 해서 뭐 후방에서 볼을 돌렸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 백패스가 거의 없죠? 왼쪽, 전방, 오른쪽 이쪽으로 보낸 패스가 훨씬 더 많죠? 그랬다는 건 전진 패스를 엄청 했다는 거죠. 이번 대회 뭐 이강인이, 야 이강인도 잘 못했, 못하던데요? 그거에 사실은 딱 그냥 경기만 봐도 이강인이 볼을 잡았을 때 다른 선수들하고 확연히 다른 플레이를 하거든요. 딱 볼을 잡았을 때, 아, 이 선수는 수준이 좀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줘요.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일본전 heatmap인데요. 정말 많이 뛰었어요. 이강인 선수의 활동 반경 엄청 넓었습니다. 왼쪽, 오른쪽 가리지 않고 엄청 뛰면서 내려와서 패스 플레이 해주고, 내려와서 공격 풀어주고, 올라가서 패스 넣어주고, 측면으로 움직여서 크로스 올려주고, 혼자 이제 공격 루트를 전담했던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가 뭐 일본전에 부진했다, 혹은 이번 대회를, 어, 하는 걸 보니까 발전이 더뎠다 라는 이야기는 저는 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강인 선수의 터치맵이거든요. 이강인 선수 터치한 위치를 보세요. 경기장 전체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강인 선수가 뭐 부지런하지 않게 뛰거나 정적으로 뛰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이번 대회에 분명. 그래서 황선홍 감독도 이거는 사실은 그 대회 전에 이미 얘기를 하고 갔어요. 황선홍 감독이 이강인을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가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강인 중심으로 경기를 했고, 이강인이 자기가 맡은 역할을 어느 정도 잘 수행해줬던 대회였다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일본전에서는 어떤 게 문제였냐면 이강인한테만 의존을 하는 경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게 왜 그랬냐? 우리 대표팀에서 이강인을 도와주면서 중원에서 공격을 풀어줄 선수는 홍현석이거든요. 황선홍 감독도 조별리그에서 홍현석을 올렸었어요. 살짝 위쪽에서 이강인과 홍현석을 같이 뛰게 하니까 상대팀이 홍현석을 막아야 되나 혹은 이강인을 막아야 될까, 압박이 분산되면서 이강인에게 좀 더 여유로운 공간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일본전에는 홍현석을 밑에 쓰고 고재현을 바로 그 옆에 썼는데, 고재현이 이제 공격할 때는 고재현은 공격적인 선수니까 공격할 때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홍현석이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뛰었어요. 공격할 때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중원에서 패스를 풀어줄 선수는 이강인 한 선수였던 거죠. 네, 그래서 일본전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이강인 혼자에게 빌드업을 거의 다 맡겼다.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빌드업 패턴이 너무나 단순해요. 그래서 이번 대회는 이강인 선수가 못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좀 억울한 대회다. 그래서 어, 이번 대회는 감독부터 그리고 뭐 축구협회 뭐 기술위원회부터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 이번 대회에서 우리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을 어떤 전술로 이끌어갈 것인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정해진 게 하나도 없는 대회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뭐 일본 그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이 잘해요. 팀적으로도 완성이 잘 돼 있고. 근데 우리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이 그 일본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의 선수들보다 떨어지는 선수가 절대 아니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